잤죠. 아우, 너무 잘 잤어. 문제는 너무 잘 자서가 문제야. 이거 원래 3 읽어야 돼요. 3. <clears throat> 3 읽어보자. 물론 6개밖에 없지만 빠르게 읽고 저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악동리아 일명 나의 깐부. 응예 응예. 그리고 저기 언급은 할 수 없지만 같은 방 매니저를 일을 같이 해주고 있는 기환님, 메리 크리스마스. <clears throat> 기환님도 메리 크리스마스. 한밤이 거. 자, 한밤이. 하벤님, 우리가 처음 만나서 합방하고 많이 시간이 지났네요. <clears throat> 하빈님 올 한 해도 수고하셨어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같이 발로도 해줘잉. 하빈님의 앞길에 축복만이 있기를. 우리 한밤이가 같이 게임을 하고 싶구나. <clears throat> 네, 요즘 다른 이제 스모들이랑 게임을 같이 못하고 있어가지고 항상 하던 팟들이 있다 보니까 한번 날짜 잡아서 이제 히드랑 몇 명 애들이랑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주말에 같이, 주말 스케줄이 내가 토요일은 내가 무조건 안 돼. 토요일은 무조건 시참데이여서 안 되고, 일요일은 더빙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 아니면 1월 4일? 1월 4일. 그건 스케줄을 봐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자, 우리 매니저 썰룡이. 하비님은 안지 얼마 안 됐고 금방 친해져서 매니저까지 달아버렸네요. 뭔가 겉으론 안 틱틱대시지만 사실 다른 사람들 말 들어주고 신경 많이 써주시고 그러는 거 보면 속은 정말 따뜻하신 분인 것 같아요. 최근에 여러가지 사건 사고들이 있었고 지금도 해결이 안 된 문제도 있지만 꾸준히 방송 켜주시고 힘든 일 꼭꼭 참아가면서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시는 모습 보면 제가 뭐라도 도와드리고 싶은데 뭘 해줄 수 없는 삼자 입장이다 보니 응원의 말밖에 못해서 오히려 화가 나더라고요. 괜한 오지랖일지도 모르지만 하비님을 알게 돼서 정말 좋은 분들이랑 만날 기회가 많아서 제 외로움도 채워졌고 무엇보다 하비님이라는 정말 마음씨 예쁜 분을 만나서 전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비록 매니저를 1년밖에 못하고 가겠지만 그동안 제가 열심히 하비님 케어해드릴게요. 화이팅! 크리스마스 재밌게 보내세요. 우리 매니저 설룡이 1년밖에 못한다고 하는데 그 사유가 11월 달에 우리 매니저가 군입대를 해요. 근데 설룡아, 그건 알아야 된다. 너는 군입대에도 매니저 칭호를 빼진 않을 것이다. 아, 나도 좀 길게 쓸걸. 아쉽구만. <laughs> 어쩔 수 없지. 야, 씨, 뭐냐 또 다음 긴 거. 아. 어더덕 우리 아가. 안녕 비니, 나 도덕이야. 이런 글 쓰는 거 있는 걸 방금 발견해서 한번 써보려고 해. 처음에 고양이 남장님이 추천해주셔서 호스팅을 보낸 게 이렇게 깊은 인연으로 닿을 줄 나도 몰랐던 것 같아. 키키. 정말 그때 네 방송 보고 그림 그려주면서 친해진 게 너무 잘한 일 같아. 비니라는 사람을 알게 되고 친하게 지내면서 물론 좋은 일들만 있었던 거는 아니지만 그것과 별개로 정말 후회 일절 없이 비니랑 친하게 지내게 된 게 행복해. 항상 느끼고 있지만 비니가 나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처음에는 그냥 이유 없이 날 좋아해주는 주는 거에 대해 고마움을 느끼면서도 그거에 맞게 반응해주지 못했던 그거에 맞게 반응해주지 못했던 것 같아서 정말 미안했어. 그래도 지금은 어찌저찌 잘 풀어서 편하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이가 되기도 했고, 비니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가 엄청 재밌는 관계가 된 것 같아서 신기해. 내가 비록 자주 연락하는 타입도 아니고 맨날 잠들고 혼자 공포 게임하는 이상한 동생이지만 앞으로도 우리 계속 친하게 지내면서 이것저것 같이 많이 하고 방송도 많이 성장시키자. 많이 부족한 동생이지만 항상 잘 챙겨줘서 고맙고 내가 향하고 있는 미래에 같이 행복하게 우리가 서 있었으면 좋겠어. 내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 알아줘, 비니. 편지를 잘 쓰는 편이 아니라 뒤죽박죽 말이 섞여서 나온 것 같긴 한데 아무튼 한번 써봤어. 내가 정말 진짜 많이 사랑해, 비니. 도도가 나도 사랑한다. 우리 아가. 내가 따로 또 편지 보낼게. 우리 마지막으로 들어온 매니저 눈설이. 만난 지 얼마 안 됐지만 많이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찡긋. <laughs> 아, 우리 매니저 애들 너무 귀엽네. 일단 트리 채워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뭐냐, 나 김악겜 아니다. 사장님, 저 아악겜이 아닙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되었네요. 일단 크리스마스고요. 더빙은 <laughs> 빠르게 마무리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며 OST 흥하자. 아깨마 OST 흥하자. 우리 아깨미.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김악겜 안녕하십니까 보스, 저 악겜입니다. 사장님과 제가 <laughs> 주종관계가 된 지 벌써 몇 개월 되었네요. 시작은 같은 스트리머로서의 합방이었지만 저는 이 주종관계로도 만족입니다. 하베님 앞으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행복하게 방송하며 성공해요. 야, 우리 악겜이 유튜브 대박나라. <clears throat> 우리 악겜이 유튜브 대박나고. 자, 크리스마스 트리 자, 채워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우리 깐부, 기아님, 한밤이, 설룡이, 도둑이, 눈설이, 아깨미와 저 김학애씨, 자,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